이야! 앉아, 앉아. 안 가봐. 4, 5, 6, 이야! 아까는 어려웠다고. 근데 지금은 할 수 있다고? 아, 야, 나 4, 5, 6도 하는데 왜 아까쯤에 제대로 안 가르쳐줬냐고? 근데 네가 4, 5, 6 아직 힘들어. 다시 1, 2, 3. 이야! 오늘은 1, 2, 3까지만 합시다. 예? 알죠? 잘했어요. 아빠 뽀뽀 한번 하고요. 예. 아빠 뽀뽀.
당연히 아직 공천을 안 했죠. 왜냐하면 지금 공천 신청받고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
어이구, 잘했죠. 안 거. 태평이 안 거.
일단 누가 공천을
안 그세요?
이제
앉으세요. 태평씨 안 그세요?
출마가 다 무산되겠죠.
안 거 못한다고? 이야! 안 거. 태평이 안 그세요? 태평씨 안 그세요? 전라도 말로 안 거. 자빠져. 다시 우리 다시 복습합시다. 자, 태평씨 1, 2, 1, 2, 3. 이야! 잘했어요. 자, 4, 5, 6. 4, 5, 6. 왜 자꾸 그것만 시키냐고? 3밖에 모른다고? 그래도 한번 해보자. 아까도 한 번 했어.
누구 측근이나 누굴 때는 공천의 여부가
자, 다시 복습. 1, 2, 1, 2, 3. 2, 2. 자, 4, 5, 6. 4, 5, 4, 5, 6 못해? 그래, 그럼 내일 이제 제대로 합시다. 그래요. 그러면 오늘 1, 2, 3까지만 공부합시다. 예. 잘했어요.